안녕하세요, 파이대장입니다. 오늘 유월 구일, 아유, 새벽부터 아주 난리가 났죠. 예, 아우, 오늘 새벽에 파이노드 시스템의 네트워크 오류 에러 메시지가 발생했습니다. 이런 경우는 흔치 않은데 평소에는 보통 일반적으로 전체 노드를 대상으로 이렇게 에러가 뜨는 경우는 거의 없었어요. 거의 요번이 처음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거의 백 퍼센트라고 지금 보여요. 백 퍼센트 모든 노드가 지금 네트워크에 연결할 수 없습니다라는 에러 메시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고 노드가 정상적으로 가동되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으나 네트워크에 연결할 수 없습니다라는 메시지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파이 노드를 돌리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거의 백 퍼센트 모든 분들이 해당 사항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꼭 시청하셔서 좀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꼭 이 부분을 예, 조치를 취해 두시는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한번 백으로 한번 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오늘 새벽부터 제보 전화가 들어오는 게 지금 보이시는 이 화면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당황하시죠. 여기를 보시면 네트워크에 연결할 수 없습니다. 네트워크에 연결할 수 없기 때문에 아이피 도메인하고 유알엘을 제공하라고 이렇게 창이 뜨는데요. 정상적으로 네트워크에 연결이 되어 있는데 평소와 다름없이 네트워크도 안정적으로 연결되어 있고 노드도 잘 돌아가고 있는 게 확인이 되는데 뭐 네트워크에 연결할 수 없다고 이렇게 저 에러 메시지로 간주하겠습니다. 에러 메시지가 이렇게 발생을 하게 됩니다. 저희도 이, 이 부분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고민이 많은데 어쨌든 결론을 내부적으로 매뉴얼을 만들어서 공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뭔가 좀 찝찝하잖아요. 예, 그래서 이 부분은 없애는 걸로 그렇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지금 현재 노드를 파이코인, 파이 노드를 돌리고 계신 분, 아, 저희가 확인해 봤을 때 백 퍼센트 이 부분은 지금 오늘 유월 구일 날 오늘 새벽부터 모든 분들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노드를 돌리고 계시는 분들은 꼭 확인하셔서 그 이 부분에 대해서 조치를 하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조치 방법에 대해서 빠르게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키보드 자판을 보시면 에프 십일 번 상단에 상단 중앙에 에프 십일 번을 눌러주시면 예, 전체 화면을 볼 수 있고요. 예, troubleshooting 창으로 버튼이 활성화되기 때문에요. 누르셔서 다시 에프 십일, 예, 정상적으로 노드가, 노드는 돌아가는 것 같아요. 이상한 화면이 떠서 그렇지, 지금 저희가 납득할 수 없는 화면이 떠서 그렇지 노드는 정상적으로, 요 밑에 작게 보이시는 분들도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노드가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게 확인을 될 수는 있는데 좀 찝찝하죠. 자, 그래서 저희는 자, 노드를 종료하겠습니다. 요 상단에 파일, Exit, 파이노드는 종료됩니다. 그리고 다시 파이네트워크 아이콘을 더블 클릭해 주셔서 노드를 다시 실행해 주세요. 파이노드가 다시 실행이 됐습니다. 기존에 했던 매뉴얼대로 노드 버튼 눌러주시고요. 노드 스위치 꺼주시고 Visit Tech Setup에 가셔서 예, Check Now가 활성화 되셨다면 Check Now 버튼을 한번 클릭해 주시고 포트 열 개가 열리는 거를 확인되셨다면 Continue, 노드 스위치 다시 켜주시고요. Troubleshooting 버튼 누르셔서 troubleshooting 화면으로 이렇게 주차를 시켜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도커창 활성화 시켜 보시면 파이 컨센서스에 녹색불이 활성화되어 있는 걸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새벽 이천이십사 년 유월 구일 네트워크가 연결되지 않습니다라는 에러가 파이노드에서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이 에러는 모든 노드 사용자에게 발생하는 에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꼭 파이앱을 exit로 종료하신 다음에 노드를 다시 실행해 주셔서 그 에러 메시지가 발생하지 않도록 그렇게 조치를 마무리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자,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뒤편에 노드 컴퓨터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 여름 파이 티셔츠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노드 컴퓨터를 구매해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이번 여름 시원하게 지내시라고 파이 티셔츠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이번 여름에도 노드 컴퓨터 많이 구매해 주시고 파이로 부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 준비한 파이 티셔츠는 진한 보라색입니다. 파이코인의 상징 색깔인 진한 보라색으로 제작이 됐고, 사이즈는 구십오부터 백, 백오 사이즈 이렇게 세 가지 사이즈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노드 컴퓨터 구매하실 때 예, 본인의 사이즈를 말씀해 주시면 예, 노드 컴퓨터와 함께 배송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해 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저렴한 모델 씨피유는 인텔 제온입니다. 십육 코어 삼십이 스레드 육십오만 원입니다. 씨피유 인텔 제온 삼십이 코어 육십사 스레드 구십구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육십사 스레드 모델이 노드 보너스가 가장 잘 나온다고 예전부터 말씀드렸죠. 구십구만 원짜리 육십사 스레드 요거 상당히 괜찮아요. 조금 여유가 되시는 분들에게는 브이아이피 모델을 예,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육십사 스레드 브이아이피 모델 백육십구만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혹여나 집에서 관리하는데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관리실에서 관리를 위탁하실 수 있기 때문에 노드 관리하는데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관리실에 맡기시면 됩니다. 노드 관리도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